아, 이제 연말 분위기네.
아, 누구시죠?
우리 장모님. 안녕.
아, 연말 분위기 난다.
난리 났네요. 난리 났어.
다 모이면은
복작복작하네요.
동물원이요. 동물원. 진짜로. 다 모이면은 사람들이 엄청 많잖아요. 그래서 왜 이런 집은 심심한 집보다 나아요. 삼합으로 먹으면 되고.
요리를 또 직접 하십니다, 마이클 씨가.
우와.
먹으면 되지, 무침으로 먹으면 맛있고.
오, 홍어무침.
오, 맛있겠다.
먹고 싶다.
야.
아, 이거 홍어도 잘 먹어요?
네, 저는
먹는 거 없어요.
못 먹는 거 없어요?
네, 다 잘 먹어요.
그 셰프님의 혜택.
만들면서 다 먹죠.
요리하면서 먹는 게 더 많아? 네? 어?
혹시 모르니까 확인하는 겨.
잘 먹겠습니다.
제대로다.
막 완전
와, 잔치상이다.
좀.
요리하느라고 고생했는데 많이 먹어.
네.
먹을만하지?
응, 맛있어.
장인어른한테 반말한 거예요? <laughs> 그래요?
특이해요, 우리. 네, 네.
좀 깜짝 놀랐습니다.
마이클 처음 봤을 때.
처음 봤을 때 그냥 내 식구가 되려고 그랬는지 싫지는 않았어요.
어떠셨어요?
아,
이 사람은 뭐 그냥 좋아했고.
근데 이게 웃긴 게 저도 처음 만날 때 원래 이 장인어른 아니면 그 여자친구의 부모를 만나면은 저도 되게 무서웠어요. 이거 만날 때부터 되게 착하고 저를 많이 막 잘 받아주셔서 너무 신기했고 고마웠어요.
진짜 무서워요.
네, 맞아요.
제가 항상 그러잖아요. 밑에 뭐 딸이 또 있다면 또 이 선택을 했을 거라고.
그 정도로?
주변에다가 좋다고.
마이클 씨.
그냥 아들 같고 편하고.
네, 편해요 그냥.
그런 게 참.
싸움도 많이 해요 저하고.
싸운다고요, <laughs> 장모님?
무슨 싸움이에요?
싸워요?
싸움 많이 해요.
싸워본 적은 없는데?
아니, 맨날 저랑 술 먹고 PC방 가고.
아, 처남이랑 맨날 술 먹고 PC방 가고?
네. 노래방 가고 맨날 놀아서 맞았죠, 저 대신에.
남편이 동생 고등학교 때 봤어요.
고등학교 때?
네. 제가 빨리 결혼했으니까.
22에 결혼했어요?
네, 완전 미국 스타일.
일찍 결혼했네요.
네.
연상연하 커플이야.
다행이라니까. 머리 빠지기 전에 바로 했다니까 장가를.
왜 이렇게 일찍 결혼했어요?
저는 한 2살쯤에 우리 엄마랑 아빠가 이혼했거든요. 그래서 그때부터 좀 가족 이런 것이 무엇인지 잘 몰랐어요. 그 장모님, 그 우리 와이프의 부모를 만나고 나서 아, 이건 엄마구나, 이건 아빠구나, 이게 정상적인 가족이구나, 이걸 좀 깨달아서 저한테 그런 되게 큰 의미 있는 분들이죠. 진짜 새로운 아들처럼 키워주신 분이에요. 진짜로.
부부 금슬이 좋은 거야. 애를 넷이나 낳았으니까.
그러니까.
저는 좀 놀랬어요. 특히 이제 장인어른한테 반말하는 거 보고.
저는 이게 우리 와이프를 처음 만났을 때는 그 장모님과 장인어른은 아니 이게 한국말을 배우는 것은 힘드니까 일단은 엄마 아빠처럼 아들이 엄마 아빠처럼한테 얘기를 하는 것처럼 반말을 하라고.
그럼 결혼할 때는 한국말을 잘 못하셨나요?
거의 못했어요. 처음 만났을 때는 안녕하세요, 뭐 반갑습니다. 그 정도는 못했어요.
아내 입장에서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
왜냐면 그때 결혼하면 이런 관계나 문제가 많이 있을 텐데 너무 사이가 좋아요.
네, 그렇죠. 근데 아들처럼 얘기하는 거 보니까 되게 편하고.
아들처럼.
그러니까요. 가족이니까 이제.
그래도 장인어른 이름은 안 부르네요.
오, 절대.
그것도 선 지켜야 돼.
그 두 글자도 못 불러요.
아, 이 사람 이거 약간 좀 이상하다. 약간 좀 존댓말.
아빠는 괜찮은데 그 이름은
이름 부르면 또 마이클 입장에서 선 넘는.
아니 만약에 뭐 시장에 갔어요. 시장에 가는데 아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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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부르는데 안 들려요. 그럼 한번 박종화 이렇게 하는 거, 박종화 이렇게 하는 거. 그래서 장인어른 왜 이렇게 하는 거죠.
그렇지.
예.
그럴 땐 써야지.
그때만. 예.
그럴 때만.
그게 아주 뾰족한 칼이니까 한 번만 꺼내는 거죠.
그렇죠, 그렇죠. 아, 너무 귀여우시다.